안녕하세요. 넘버투 황지원입니다. 작년에 엘루크 반포를 기억하시나요? 굉장히 핫하게 분양되었던 바로 상품인데요. 드디어 엘루크 서초가 나옵니다. 한번 보실까요? 엘루크 서초는 역시나 롯데건설에서 시공합니다. 아, 두말할 필요 없죠? 믿음이 가시죠? 자, 엘루크 서초 하이엔드 상품으로 만나실 수 있는데요. 어, 그 퀄리티가 굉장히 하이엔드 중에서도 아주 높게, 그리고 가격은 정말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내용을 보면요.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이십삼 층까지 총 삼백삼십 실인데요. 대지 면적이 사백육십칠 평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동으로 구성이 되고요. 어, 원룸, 투룸, 그리고 일 점 오 룸으로 다양한 구조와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투룸이 지금 무려 보시니까, 어, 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네요. 어, 수요층들이 가장 선호하는 구조이기도 하죠. 자, 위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위치가 너무너무 좋아요. 어, 위에는 서초역과 교대역이 있고요. 아래에는 남부터미널역이 있습니다. 자, 교대역과 남부터미널, 터미널역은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어, 여기 바로 옆에 지금 서초 센트럴 아이파크가 있네요. 아, 서초 센트럴 아이파크 제가 입주장을 했었던 바로 상품이기도 한데요. 어, 이, 지금 이 블록이 전체가 하이엔드 상품으로 지금 많이 나와 있습니다. 아, 그 중에서 역시나 눈이 떼네, 눈에 확 띄는 것이 바로 엘루크 서초인데요. 자, 옆에는 강남이 지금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왼쪽에는, 어, 정보사 부지, 어, 개발이 지금 호재가 있는 곳이기도 하죠. 강남역 쪽에는 경부고속도로 지하와 대규모 공원 조성이 예정되어 있죠. 어, 지금 예상 공사비만 해도 삼조 삼천억이라니, 어, 정말 대규모로, 어, 개발 호재가 기다리고 있고요. 엘루크 서초가 위치한 곳에 바로 인접한 정보사 부지 개발 호재가 또 있죠. 어, 지금, 어, 약 십만 평이 넘습니다. 여기가 업무 복합단지로 개발 예정이 있고요. 이천이십오 년 준공 예정에 있네요. 엘루크 서초는 오른쪽에 강남과 왼쪽에 서초동의 개발 호재를 직접적으로 받는 수혜 지역이기도 하고요. 또 아래쪽에는 양재 우면지구 개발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개발 호재로 인접한 곳의 시세가 꾸준하게, 어, 상승하고 있는데요. 아, 이러한 기사들은 쉽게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엘루크 서초 무엇이 다른지 한번 볼까요? 자, 먼저 조감도 보겠습니다. 지금 두 개 동으로 구성이 되고요. 아, 최상층이 지금 이십삼 층입니다. 정말 고급스럽고 예쁘죠? 자, 눈에 띄는 것이 바로 상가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오직 입주민들을 위한 공간으로 채워지게 되는데요.
자, 지금 공기공조도 굉장히 넓고요. 쾌적하고 공, 어, 굉장히 고급스럽게 구성이 되네요. 자, 멤버십이죠. 루크틴이라는 멤버십을 통해서 이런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과 컨시어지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하 일 층, 지하 이 층, 그리고 로비 모두가 다 이렇게 구성이 되고요. 자, 꼼꼼하고 고급스러운 컨시어지 서비스는 기본이죠. 자, 최첨단 시스템을 도입해서 좀 더 편리한 생활을 하실 수 있도록 하고요. 자, 소시얼 리빙이라는 전문 서비스 업체를 통해서 입주민들이 보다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합니다. 그러면 자재는 어떤가요? 역시 하이엔드 주거 상품답게 해외의 명품 가전과 어, 자재로 재구성이 되고요. 자, 모델하우스가 오픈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방문 예약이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좋은 정보 되셨나요? 좋은 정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